점프. 어, 아, 아, 아. 먼지가 되어. 블랙홀. 에테리아의 돌정, 돌정, 골렘. 아, 내 캐릭터지만 아름답네. 오, 좋아요. 아, 덤벼, 이 자식. 음, 난 성장했어, 지금. 피하고, 때리고, 피하고. 약간 번갈아서 써야겠어. 정령이랑, 정령이랑 스킬을 번갈아서 써야지. 어, 피하고, 피하고. 오케이. 스킬이랑 정령을 번갈아서 써야지. 할 수 있죠? 어, 피해, 아이고. 스킬이랑 정령 번갈아서 써주고. 어, 이, 이, 이로, 이로, 우당탕탕, 우당탕탕. 오케이. 아, 아, 저거 약간 그 뭐죠? 이거 공격, 마구 공격하는 모드. 그게 좀 헷갈려.
아르카가 제 힘을 흡수하고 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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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 오른쪽으로 쳐야 돼. 아이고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. 아유, 아유, 조작이 쉬운데도 이거 연습해야 되겠네. 별거 없네. 피하고, 피하고, 피하고. 전혀 못 피하는데. 뭐야? 아, 도망가. 오케이. 정령. 피하면서. 아, 저거 할 때 때려야 되는데. 아, 게이지를 좀 보면서 해야 되겠다. 피하고. 아, 볼 게 많네, 이게. 전체적으로 봐야 돼요. 피하고, 아이고. 피하기도 해야 되고. 아, 어, 못 피했어. 못 피했어, 못 피했어. 피하고. 아우, 까, 깐트롤이 안 돼, 이거. 왜?
아, 피하, 피하기가 왜 안 되지? 피하고. 아, 못 피하고. 작아지는, 키가 작아지는 중. 음. 내가 살렸다.
고마워요. 에테리아로 가기 싫었거든요. 우와.
어, 나도 저렇게 좀 날아다니면. 뭐야. 머리가 장발인데? 약간 갤럭시 그루트, 자꾸 그루트가 생각이 나네. 탈모 해결. 탈모를 해결해주다.
오다르, 노르니르의 친구가 왔어요.
또 대바로군.
머리가 풍성하시네, 이 할아버지나. 정정하네.
오다르,
음, 깊은 자 오다르야.
오다르!
오, 왜나 대박.
엘림 오다,
우린
우리 어째서 이- 그렇다.
엘림 오다르. 맞다!
무례할 생각 너희들을 괴...
엘림 오다르.
음, 칼날다. 그들은 그년 아직 살 아주 힘 숲이 다 엘림.
우르드는? 우르툼 헤임은 이미
오다르가 힘을 모아서.
고맙군에 네몬 칼날단 놈들이.
맞아.